가성비 외장 SSD 끝판왕 아카시스 멀티허브 삼 종 리뷰입니다. 씨엠 공칠삼 케이, 티비 오공일 PRO, 티비유 사공오 플러스를 비교 분석합니다. 성능과 가성비를 확인하세요. 오 위입니다. 아카시스 외장 SSD 씨엠 공칠삼 케이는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을 동시에 갖춘 제품입니다. ten in one C타입 멀티허브 기능으로 다양한 기기 연결이 가능하며 넉넉한 저장 공간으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사 위입니다. 놀라운 속도. 아카시스 티비 오공일 PRO 외장 케이스로 경험하세요. 썬더볼트 오 기술로 데이터를 초고속 팔십 기가비피에스 전송하며 NVMe 에스에스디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삼 위입니다. 고성능 아카시스 외장 SSD ten in one 멀티허브 씨엠 공칠삼 케이. 깔끔한 블랙 디자인의 넉넉한 저장 공간과 다양한 확장 포트까지 갖춰 당신의 디지털 라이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드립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이 위입니다. 세련된 스페이스 그레이 디자인의 ACASIS 씨엠 공칠삼 케이 외장 SSD ten in one 멀티허브. 고성능 에스에스디와 다양한 포트 구성으로 작업 효율을 높여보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일 위입니다. 최고 성능을 위한 선택. 아카시스 썬더볼트 사 외장 SSD 케이스로 데이터를 안전하고 빠르게 관리하세요. 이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기회. 지금 바로 십팔만 구천 원에 놀러